그러면 두 번째, 범죄가 되려면은 구성요건에 해당되고, 두 번째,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어야지 돼. 됐죠? 만약 있으면은 이때도 바로 마찬가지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다, 무죄입니다. 즉 사람 죽였다 정당방위다, 사람 죽이다 정당, 사람 죽였다 정당행위다, 무죄입니다. 이것도. 그렇죠? 그러니까 두 번째, 범죄가 되려면은 우리나라에서는 구성요건에 해당되면서, 그리고 두 번째, 그 행위를 우리나라가 법적으로 허용하지 말아야지 돼. 만약에 허용하는 행위면 위법성 조각됩니다. 대표적으로 정당방위, 정당행위 이런 것들. 됐죠? 자, 그다음 두 번째, 이게 위법성이고, 그다음에 세 번째, 그러면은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으면 이것도 바로 범죄냐? 유죄냐? 그게 아니고 세 번째 단계가 나옵니다. 그게 뭐냐? 책임이야, 책임. 원래는 사람을 죽이고 그다음에 정당방위 등에 해당되지 않아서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고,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얘가 정상적인 사람이어야지 돼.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얘가 십사 세 미만자더라. 얘는 아무래도 판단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말로 이게 형사 미성년자, 형사 미성년자. 자, 민사 미성년, 미성년자는 십구 세가 되는 거고, 형사조 미성년자는 십사 세 미만제, 미만자, 미만자, 초등학생. 얘네들은 자, 초등학생이 사람을 죽이더라도, 예를 들어서 우리 뉴스에 보면은 흔히, 흔히 얘기하는 캣맘, 캣맘. 그죠? 아주머니들이 아파트 단지에 있는 고양이들한테 사료를 줬지. 그죠? 그런데 초등학교 몇 놈들이 아파트 옥상에서 벽돌을 집어 던진 겁니다. 물어보니까 자연학과 실험했대. 근데 밑에 있던 벽, 밑에 있던 이 캣맘이 벽돌에 맞아 죽은 거지. 그러면은 행위를 했지. 사람이 사람을 죽였으니까 살인죄 구성요건에 해당될 수 있지. 일부러 했다면은. 그죠? 근데 두 번째, 위법성 조각 사유가 있느냐? 애들이 돌 던진 거는 정당방위도 아니고 그런 법률이 없지. 돌 던지라는 그 법이. 그러니까 위법성 추정돼. 그러면은 범죄를 처벌해야 되느냐? 세 번째는 얘가 과연 그 행위에 대해서 책임질 능력이 있느냐? 즉 사회적으로 그 사람을 비난할 수 있느냐? 그런데 원칙은 다 비난할 수 있어. 다만 비난할 수 없는 경우가 이것도 우리 법에 따르면은 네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, 일단 여기서는 두 가지 마시면 돼. 그게 뭐냐? 처음에 보신 것처럼 첫 번째, 얘가 첫 번째는 형사 미성년자예요. 우리 법에 따르면은 형사 미성년자는 책임이 없다 그래서 얘도 무죄입니다. 그러면 형사 처벌하는 게 아니고 교정시설에, 교정시설을 통해서 교화하는 게 아니고 부모한테 보내거나 아니면 소년원 보내면 되겠지. 됐죠? 그다음에 두 번째가 심신상실자. 두 번째가 심신상실자.
말 그대로입니다. 몸과 마음이 나가버렸어. 우리 흔히 얘기하는 정신병자들. 그래서 길 가다 보면은 뭐 혼자서 막 웃으면서 무섭지. 웃으면서 웃으면서 그냥 뭐 지나가는 물건을 부시기도 하고, 그다음에 사람에 대해서 해코지 하기도 하고, 그냥 맛이 간 사람들입니다. 당연히 정신병자가 길 가다 사람을 찔렀어. 그러면 살인죄 구성요건에 해당성이 있고, 그다음에 위법성 조각 사유가 없지. 그러면 걔를 책임이 있다고 봐야 되느냐? 근데 얘한테는 자, 이제 정신을 온전히 있는 상태에서 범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얘를 굳이 비난할 수 있는 비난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. 마찬가지 이런 경우도 우리 입법자들은 야, 책임이 없으니까 얘도 얘도 범죄가 안 돼. 무죄입니다. 됐죠? 그래서 요 세 단계를 다 통과하면은 그때 이제 온전하게 범죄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법에 따르면은, 자, 대륙법에 따르면은, 자, 범죄라는 것은 다시 정리하면은 첫 번째 어떤 행위를 해야 됩니다. 행위. 두 번째 그 행위가 우리나라에서 금지하는 규정에 해당돼야 돼. 그죠? 그 말이 다른 말로 했을 때 구성요건에 해당돼야 됩니다. 두 번째는 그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행위가 대부분은 범죄가 맞습니다. 근데 예외적으로 요 다섯 가지 경우는 위법성이 조각 멀리 가기 때문에, 그죠? 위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는 위법성이 사라져서 그때도 범죄 안 됩니다. 됐죠? 그래서 만약에 위법성 조각 사유, 조각 사유가 없다. 이걸 뭐라 그러냐? 일 번, 이 번 요걸 합쳐가지고 합쳐가지고 이걸 갖다가 아, 그 사람의 행위는 불법 행위다 라고 해요. 불법 행위다. 불법. 그래서 불법은 나쁜 겁니다. 나쁜 것. 됐죠? 그래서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위법성에 해당되면은 그 사람의 행위는 불법이다. 이게 불법이다. 불법이란 말은 범죄가 되기 위한 구성요건 해당성, 위법성까지 있는 거예요. 이게 불법이에요. 불법. 됐죠? 그러면 불법을 저지르면 무조건 처벌 안 하느냐? 그게 아니고 세 번째는 불법을 저지를 만한 능력이 있어야지 돼. 즉 그 행위를, 행위를 비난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서. 그래서 예외적으로 아까 보신 것처럼 형사 미성년자라든가 심신상실자 등에 대해서 비난 못하지. 그래서 세 번째는 책임까지 있을 때, 원칙에 책임이 다 있습니다. 근데 마찬가지 이때도 아주 예외적으로 책임 없는 경우가 있어. 됐죠? 그때도 처벌 안 하는 겁니다. 됐죠? 그래서 자, 범죄가 되려면은 첫 번째 구성요건에 해당할 것. 됐죠? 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, 이렇게 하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두 번째는 자, 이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행위가 자, 첫, 두 번째는 요거 자, 위법성을 위법성을 조각해주는 사유가 없어야 됩니다. 네, 그 다음 단계는 자, 네 번째 다음은 책임도 마찬가지 조각할 수 있는 사유가 없어야지 돼. 됐죠? 그게 안 되면은 좀 안 되면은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위법하고 책임 능력이 있으면 책임 있으면 그때 범죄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범죄 되려면은 계속 나옵니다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야. 구위책. 그래서 일 단계 통과하면 이 단계 보고, 이 단계 통과하면 삼 단계 보고, 삼 단계 보고. 그래서 보통 일 단계가 통과되면 웬만한 범죄입니다. 근데 아주 예외적으로 위법성이라든가 책임이 사라지는 경우는 무죄가 될 수 있더라. 됐죠? 그래서 범죄가 되려면은 자, 그 사람의 행위가 자, 객관적으로 행위가 행위가 불법적인 행위야지 되고, 그죠? 금지하는 규정에 해당되고, 그죠? 그 행위를 행위를 봐주는 규정이 없어야지 돼.
됐죠? 그걸 다른 말로 그 행위는 불법이다. 그러면은 행위가 불법이면 무조건 처벌하느냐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행위를 한 행위자를 비난할 수 있어야지 돼. 그 다른 말이 책임이야, 책임. 즉 불법에 해당되는 행위가, 자, 그 행위, 행위에 대해서 행위자의 책임 능력이 있으면 그때 범죄가 되는 겁니다.